검역본부에서 실시하는 검역은 식물검역과 동물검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식물검역의 대상이 되는 품목으로는 식물, 용기, 포장, 병해충 또는 병해충의 전염을 우려시키는 물품, 흙, 목재 포장재 등이 있고, 동물검역의 대상이 되는 품목으로는 반려동물, 유제품을 비롯한 소세지, 햄, 육포 등과 같은 육가공품이 있습니다. 뼈, 깃털과 같은 동물의 생산품 또한 검역의 대상이 됩니다. 다음으로 주요 병해충 피해 사례를 보겠습니다. 아프리카 돼지 열병이란 이천십구 년에 우리나라로 들어온 해외 전염병 중 하나로 치명적인 바이러스성 돼지 전염병입니다. 이병률이 높고 급성형은 치사율이 거의 백 퍼센트에 이르기 때문에 양돈 산업에 엄청난 피해를 주는 질병입니다. 더불어 천구백팔십팔 년에는 소나무 재선충이라는 병해충이 유입되는 일도 있었는데요. 재선충은 나무 속에 침투해 양분의 이동 경로를 막은 뒤 나무를 고사시켜버리기 때문에 전국적으로 삼십팔만 본의 피해 고사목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대부분의 생과실 및 육 가공품은 일체 반입 금지이며 많은 품목의 수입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다만 일부는 허가되는 경우도 있고 국가에 따라 상황이 다르기에 가능한 먼저 검역본부로 문의 주시는 것을 당부드립니다. 만일 이를 어긴 채 밀반입을 진행했을 때 식물 검역인 경우엔 최대 백만 원, 동물 검역인 경우 최대 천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또한 동식물류를 수령받았을 때 미검역품으로 의심이 된다면 농림축산검역본부를 통하여 적극적으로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식물류 휴대, 우편, 국내 반입을 자제해 주시고 사전에 동식물류 반입 가능 여부 혹은 검역 절차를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동식물류 휴대, 우편, 국내 반입 시 꼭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 꼼꼼하고 자세히 동식물 검역에 함께해 주세요. 농림축산검역본부.